안녕, 오늘은 공릉동에 있는 공트럴파크 해산물 맛집 섬사나이에 찾아갔어. 이름이 참 특이해 섬에서 살다 오신 분인가 생각이 들었어. 일단 안으로 들어가 보니까 테이블은 그렇게 많진 않았어. 그리고 조그맣게 쇼케이스 옆에 수조가 있어. 각종 해산물들이 보이더라고. 우리는 해산물 플래터 라지 사이즈 그리고 우도 짬뽕을 시켰어. 주문과 동시에 바로 수조에서 해산물들을 바로 꺼내더라고. 여기 기본 반찬으로 전복죽이랑 새우깡이 나오는데 전복죽이 진짜 맛있어. 맛이 깊더라고. 한 번 더 리필하고 싶었지만 부끄러워서 하지 못했어. 그리고 두 번째로 계란탕이 나오는데 이게 메인 메뉴 나오기 전에 소주 한 잔 먹기 딱 좋더라고. 사장님이 가게 운영하실 줄 알아. 아주 소주랑 안성맞춤이야. 그리고 해산물 플래터가 나오는데 라지 사이즈 시키니까 관자, 문어, 멍게, 전복가리비 등 굉장히 신선했어. 나는 개인적으로 여름에 회나 해산물들을 잘 안 먹는데 또 먹어보니까 생각보다 괜찮더라고. 그리고 여기서 내가 제일 맛있게 먹었던 키조개 안에 있는 관자야. 관자가 진짜 양도 많고 정말로 소주 안주로 딱 좋아. 요즘에 다이어트 하느라고 깨끗한 음식을 먹고 싶은데 아주 살도 안 찌고 아주 좋아. 그리고 소주 먹다 보니까 국물이 땡겨서 우도짬뽕 시켰는데 정말 핸드폰 카메라를 바로 들 수밖에 없는 그런 비주얼이야. 가리비가 위에 두 마리, 그 안에 전복 두 마리까지. 국물은 막 얼큰하고 그런 맛은 아니야. 아무래도 해산물이 많이 들어가서 살짝 밍밍해. 근데 먹다 보니까 해물이 너무 많아서 좋았어. 심지어 면도 톳으로 만든 면이라서 왠지 살이 안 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들었어. 개인적으로 와서 먹어보니까 정말로 깨끗하고 무엇보다 저렴한 가격에 먹을 수 있다는 게 참 좋았던 것 같아. 다이어트 하는 친구들이 한 번은 들려도 나쁘지 않은 그런 술집이야. 요즘 공트럴파크가 뜬다는데 한번 가봐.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한 번만 부탁할게.